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계속해서 마가복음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 새벽을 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6장 1절로부터 13절입니다. 갈릴리 바다를 오가며 사역을 하셨던 예수님께서는 혈루증 앓는 여인의 치유 사역, 회당장 야이로 딸을 살리신 사역을 마치시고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오셨습니다. 분주했던 사역을 마치고 돌아오신 예수님께서는 휴식차 고향으로 돌아오셨을 때 잠시도 휴식을 취하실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복음 사역과 치유 사역을 소문으로 들었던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기는커녕 배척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읽으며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쫓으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가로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뇨? 이 사람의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뇨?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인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주머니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가라사대 어디서든 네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저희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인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이유는 바로 선입견이었기 때문입니다. 소문을 익히 들어 예수님의 지혜와 말씀과 권능에 대한 감탄은 있었지만 목수의 아들이자 또 목수이신 예수님의 뒷배경에 대한 그들의 선입견으로 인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본인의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말씀 사역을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12 제자들에게 귀신 억누르는 권능을 주시며 사역의 길로 보내십니다. 예수님이 선택하신 12 제자들은 정말 다양한 성격과 성질을 지닌 어부, 세리, 열심 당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12 제자들이 제자들의 자격 조건이 되어 뽑으셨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그들의 배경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부족함에 초점을 두시지 않고 온전히 그들의 마음을 보시고 이들을 믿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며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선입견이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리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선입견을 버리고 마음을 열 때 하나님과의 관계도 우리가 속한 공동체 속에서의 관계들도 선한 일을 해내고 기쁨의 열매를 맺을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은 12 제자들을 보내실 때 8절에서 10절에 기록된 것처럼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본인의 소유에 의지해 더 편한 삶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 의존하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 우리의 선입견을 버리고 또 마음을 열고 있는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즉각 반응하여 순종할 자세가 되어 있는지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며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